네, 안녕하세요. 다이브잉글리시의 Ted입니다. 오늘 가져온 표현은 take eye off the ball. 네, 이번에도 사실 저희 보면은 뭐 모르는 단어 하나도 없죠. 네, 그래서 이 단어 단어의 조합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일단 드라마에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I took my eye off the ball. I took my eye off the ball. I took my eye off the ball.
그래서 제가 이 문장을 캠브리지 사전에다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네, do not give your attention to what you are doing at the time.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집중을 하지 않는다는 건데, 근데 이 볼이라고 쓴 거 보니까 또 이 서양 뭐 이쪽 아이들이 스포츠와 관련된 표현을 만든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좀 찾아봤습니다. 네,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제 공에서 눈을 떼면서 실수를 하게 되고, 그럴 때 이제 take your eye off the ball, 네, 이런 표현을 만든 것 같아요. 저런 상황을 빗대어서. 네, 그러면은 번역가는 어떻게 번역을 했는지, 그리고 뭐 다른 뭐 영상, 실생활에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 took my eye off the ball. I took my eye off the ball. I took my eye off the ball.
And leaders took their eye off the ball, leaving Paula without the support, the guidance.
However, with the fall of the Soviet Union in nineteen ninety-one, America took its eye off the ball.
네, 저희가 지금 살펴본 표현 take your eye off the ball, 이게 뭐 드라마나 아니면 일상생활에서 뿐만 아니라 아까 지금 저희가 영상에서 본 것처럼 뭐 TedTalk 발표에서도 사용할 만큼 뭐 formal한 자리에서도 쓸 수 있는 표현인 것 같죠? 저희 이런 표현 같이 뭐 공부해보고, 그리고 오프라인에서도 직접 말하고 듣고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항상 수요일, 금요일 상현역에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